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대한장기협회 이창원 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타이슨의 박보장기 이백사십육 번째 시간입니다. 저 국면 보시기 바랍니다. 그 한이 한수면 지게 생겼습니다. 예, 차장군, 졸장군. 자, 이 연장군이 필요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연장군 박보풀 시간입니다. 자, 어떻게 그 한이 어, 완성이 가능할까요? 자, 이번 시간도 어, 재밌는 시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자, 박보장기를 통해서 여러분들 어, 기력 향상에 수읽기 향상에 큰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 자, 매일같이 한 가지씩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정답이 나왔습니까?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어, 저랑 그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 자, 포장 치면 어떻게 됩니까? 이 장군 맞습니다. 근데 그 역으로요, 어, 차장군의 외통입니다. 그거 안되죠? 자, 마장군 한번 치고 싶죠? 자, 여기 마장군. 자, 상이 있네요. 아, 그거 안되겠네요. 자, 장군 쳐봐야 그 내려서면은 다음에 뭐 마땅한 장군이 없습니다. 그거 안되는 수죠. 자, 여기 장군 쳐봐야 차가 기다리고 있죠. 그렇다면 어, 차가 빠져서 이 마장군 한번 친다. 자, 이 좋은 전략 같죠? 장군 내려서면은 다음에 또 장군이 필요한데, 아, 이 상납을 거해 해버릴까요? 이 장군 치면요. 자, 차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잡으면은 이 마장군에 수 한번 내겠습니다. 자, 차로 이렇게 받으면요. 다음에 장군이 없어 보입니다. 예, 그렇죠. 이거 역시 꽝입니다. 예. 자, 어떤 식으로 한번 둘까요? 여기 가면은 상이 있고요. 그거 안 되겠죠? 자, 그래도 한번 이거 뜰까요? 자, 여기 어, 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장군. 자, 이렇게 하고, 아, 그냥 뭐 포장군 어, 수 한번 내겠습니다. 자, 뭐 상만 이게 뜨면요. 그 다음 이제 없는 것 같죠? 자, 뭐 장군 친다 이 정도인데요. 자, 내려서고. 자, 이 아무리 봐도 이건 그거 아니죠. 자, 지금부터 이 정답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그래요. 그 첫 수가 참 중요합니다. 자, 어디서부터 장군을 그 시작을 할까요? 자, 여기 그 마장군인데요. 예, 장군 맞습니다. 자, 상으로 잠다 이거 한 수죠. 자, 궁이 틀면요, 어, 차장군의 외통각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 안 잡을 수는 없고. 자, 지금이 참 중요합니다. 여기서 그 절묘한 그 신의 그 한 수가 있다면은, 자, 이 수가 있는데요. 그 차가요, 어, 상대의 사성 가서, 자, 마장군을 그 칩니다. 이러면 마장군에 어떤 식으로 받습니까? 자, 궁을 이렇게 틀어버리나요? 자, 이 마장군에 궁을 그 튼다? 어, 궁을 틀게 되면은 여기 차장군에요. 자, 차로 받게 되면, 어, 차가 차를 차고 외통이죠. 그거 안 되는 수죠.
그렇다면은 자, 궁을 어, 내린다. 거의 뭐 절대수입니다. 이건 이제 한 수인데요. 자, 지금 여기서 어, 또 한번 그 신의 이제 한 수가 나옵니다. 자, 어떤 수인지 보이나요? 자, 다른 거 아니고 이 과감하게 상납을 그거 합니다. 자, 차장군 어, 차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납을 그 해버려요. 자, 근데 차를 그 내준 어, 이유가 좀 있습니다. 가만 보면요. 자, 상멱이요. 그 여기 여기 이렇게 못 갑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 수 이제 어떤 수 이제 보이죠? 자, 포장군의 자, 외통이란 얘기입니다. 아, 절묘하죠? 자, 궁이 못 올라갑니다. 예, 마장입니다. 자, 상이 이 빠질 공간이 없어요. 자, 이번 장기 그 핵심이 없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처음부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 첫 수가요, 여기 어, 마장군을 통해서 일단은 그 중앙상에 어, 멱을 이렇게 막습니다. 자, 마, 말을 그 안 잡을 수 이제 없죠. 자, 두 번째로 자, 여기 가서요, 어, 마장군 통해서 그 알아봤죠. 어, 내려가는 그 한수죠. 자, 이렇게 하고 다시 한번 멱을 이렇게 막고요. 자, 그 핵심이죠. 이렇게 하고 차가 안 잡을 수 이제 없고, 이렇게 하고 절묘하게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멱을 이렇게 막는 순간에 자, 포장군의 절묘하게 외통입니다. 자, 기가 막히죠. 자, 어땠습니까? 자, 이번 시간 어, 재미가 좋고 유익했다면은 자, 구독과 좋아요 이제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전 지금까지 대한장기협회 이창원 프로였습니다. 다음 시간 뵙겠습니다. 자, 모두 안녕히 계십시오.